공개 서버에 활성화를 입력해 주시면 현재 운영 중인 서버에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디스코드 별씨입니다. 오늘은 미욱봇처럼 자신봇으로 사용이 가능한 BotGhost라는 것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다양한 기능을 아주 쉽게 할 수 있고 무엇보다 외부로 편리하게 이용이 가능하고 무료로 24시간을 돌려줍니다. 또한 BotGhost를 이용을 하면 활성 개발자라는 배지를 얻을 수 있습니다. 단점을 하나 뽑자면 무료 플랜은 상례 변경이 불가능합니다. 자료 링크는 설명란에 남겨드리겠습니다. 세팅을 하기 위해 봇이 필요하니 봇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사이트에 들어와서 방금 만든 봇에 토큰을 넣어줍시다. 넣어주면 미우기처럼 대시보드로 이동을 하게 되는데 저희는 이 중에서 서버에서 유용한 것을 이용을 해볼 겁니다. Invite를 눌러 초대를 해줍시다. 한번 환영 인사를 만들어 봅시다. Welcome에 들어가셔서 Enable로 활성화를 해줍시다. 조금 내리시면 Message on Join이 있는데 메시지를 설정해 봅시다. 이렇게 메시지가 잘 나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대시보드를 조금 더 내려보시면 Message on Leave가 있습니다. 이걸로 유저가 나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Auto Moderator 기능입니다. 이 기능은 메시지 필터 기능입니다. 나쁜 단어를 금지어를 시켜볼게요. 정상적으로 삭제가 잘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Reaction Roles 기능입니다. 이 기능은 ZeroBot의 인증 시스템과 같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건 ZeroBot이랑 조금 다르게 유저의 메시지로 할 수 있습니다. 원하는 메시지 아이디를 복사하고 붙여넣기를 한 후 같은 이모지를 설정해주면 인증 시스템을 만들 수 있습니다. 다음은 Tickets입니다. 티켓은 문의사항으로도 많이 사용이 되죠. 우선 대시보드에서 설정을 해봅시다. 대시보드에서 설정을 한 후 서버에서 Tickets Admin Create Panel로 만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잘 나온 걸 볼 수 있습니다.
또한 BotGhost를 처음 사용하시면 3일 동안 프리미엄 기능을 이용이 가능하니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아주 간편하게 대시보드 하나로 BotGhost를 알아보았습니다. 구독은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